손태진이 청룡의 등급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새 싱글 Promise, You and I 발매 소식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손태진의 이름은 더욱 빛나고 있습니다. 다양한 음악 프로젝트로 사랑받고 있는 그는 이번 9월에 열린 청룡 랭킹 가수 부문 투표에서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습니다. 팬들의 열렬한 지지로 손태진은 치열한 경쟁 속에서 1위를 차지하며 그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1. 손태진의 부상. 손태진은 최근 몇 년간 한국 트로트 음악에서 중요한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음악적으로나 개인적으로 많은 성장을 이루어왔으며 특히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합니다. 처음 데뷔했을 때는 아직 많은 이들에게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의 독특한 스타일과 매력에 빠져드는 팬들이 늘어나면서 그의 인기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그의 음악은 감정적이고 깊은 울림을 주며 전통적인 트로트 요소와 현대적인 감각이 결합된 독특한 스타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매 공연마다 열정적으로 무대에 서며 팬들에게 감동을 주는 동시에 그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있습니다. 2. 청룡 랭킹 가수 부문 투표. 이번 청룡 랭킹 가수 부문 투표는 9월 25일까지 진행되었습니다. 투표 초기에는 진해성이 1위를 차지하고 있었으나 손태진의 팬들은 그를 향한 열정으로 적극적으로 활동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손태진의 이름을 알리고 투표를 독려하는 다양한 캠페인을 펼쳤습니다. 투표 마감 직전 손태진은 29,400표를 얻으며 36.86%의 지지율로 1위에 오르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투표 결과를 넘어서 팬들과의 유대관계와 커뮤니티의 힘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팬들은 손태진의 음악을 사랑하고 그의 성공을 함께 축하하며 때로는 어려운 순간에도 항상 곁에서 응원해 주었습니다. 3. 팬들의 지지와 커뮤니티의 힘. 손태진의 팬들은 그를 지지하기 위해 소셜미디어에서 다양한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해시태그 운동, 팬아트, 그리고 실시간 투표 요청 등 여러 형태로 팬들은 손태진을 지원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은 손태진이 이번 청룡 랭킹에서 1위를 차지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팬 커뮤니티에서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손태진의 이름을 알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어 팬들은 자발적으로 각종 이벤트를 개최하고 손태진의 음악과 관련된 콘텐츠를 제작하여 소셜미디어에 공유했습니다. 이를 통해 팬들은 단순한 지지자를 넘어 하나의 커뮤니티로 뭉쳐 손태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4. 청룡 랭킹의 의미. 청룡 랭킹은 단순한 순위표가 아닙니다. 이는 한국의 연기, 음악, 예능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스타들을 기리기 위한 중요한 자리입니다. 매달 시상을 통해 최우수 배우, 최우수 예능인, 최우수 가수를 선정하며 이들 중 6개월마다 반기 수상자를 발표합니다. 이는 손태진에게 새로운 목표이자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청룡 랭킹은 그 자체로 한국 연예계에서 높은 권위를 지니고 있으며 이곳에서의 성과는 아티스트의 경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손태진은 이번 투표에서의 성과를 바탕으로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될 것이며 이는 그의 음악적 경로에도 큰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5. 신곡 약속에 대한 소개. 손태진의 새 싱글 약속은 1년 6개월 동안 팬들과 함께한 기억을 담고 있습니다. 이 곡은 단순한 신곡이 아니라 팬들과의 소중한 순간들을 되새기는 의미 있는 곡입니다. 손태진은 이 곡을 통해 그동안의 여정을 돌아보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티저 이미지는 따뜻한 색감과 실루엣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많은 팬들의 호기심을 자아냈습니다. 약속은 손태진의 감정이 잘 담겨있는 곡으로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줄 것입니다. 이 곡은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6. 약속 발매 전 이벤트. 신곡 약속의 발매에 앞서 손태진은 9월 21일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이 콘서트는 많은 팬들이 기다리고 있으며 손태진의 음악과 팬들과의 특별한 만남의 자리가 될 것입니다. 콘서트의 모든 티켓은 판매 시작 10분 만에 매진되어 손태진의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 공연에서는 신곡뿐만 아니라 그의 대표곡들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팬들은 손태진의 라이브 공연을 통해 그가 가진 음악적 열정과 무대 매력을 직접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손태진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나누고 그동안의 사랑에 보답하고자 합니다. 7. 손태진의 음악적 성장. 손태진은 초기 경력을 통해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항상 발전하고자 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었으며 이를 통해 현재의 위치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 스타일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화하였으며 이는 그의 성숙함을 잘 보여줍니다. 그는 계속해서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음악은 감정적으로 풍부하며 그가 겪은 경험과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노래가 단순한 음악을 넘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8. 결론. 손태진의 청룡 랭킹에서의 두각과 신곡 약속 발매 소식은 그가 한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빛나는 스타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과 그의 독보적인 예술성이 결합하여 손태진은 앞으로도 대체할 수 없는 상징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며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9. 추가 정보 및 관련 뉴스. 손태진의 새로운 앨범에 대한 소식은 계속해서 팬들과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다가오는 공연과 음악 활동에 대해 기대감을 보이고 있으며 손태진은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사회적 이슈에 대한 관심을 보이며 여러 자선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자신의 영향력을 이용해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는 그의 이미지와 브랜드 가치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10. 팬들의 목소리. 팬들은 손태진에 대한 애정과 지지를 아낌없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그에 대한 찬사와 응원이 쏟아지고 있으며 이는 그가 더욱 힘을 내어 음악 활동을 이어가도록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팬들이 손태진에게 바라는 것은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그가 가진 음악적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이 세상에 더 많이 퍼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은 손태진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